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이렇게 어느 정도 좀 하락세를 보여주려고 하는 자, 이런 모습들이긴 하지만, 자, 지금 현재 저는 아직까지도 오일선 위쪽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올라가는 추세가 죽지 않았다라는 점, 거기에 이제 아직까지 이차전지에 관련돼 있는 자, 이러한 지금 모멘텀이 살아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이차전지 회사들은요, 계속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고, 지금 나와주는 주가의 하락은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비엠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그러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저는 이게 확실하게 이렇게 나와주는 요 주가의 하락이 이 추세가 꺾인 게 아니고 진짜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잡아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는요, 최근에 이차전지 쪽에 대한 모멘텀이 좋아지고 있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리튬 가격이에요. 이, 이 뭐냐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의 매출액의 거의 백 퍼센트를 다 차지하고 있는 게 양극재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는 이 양극재 쪽에서 이런 지금 어, 매출액의 백 퍼센트가 차지가 되는데, 양극재 배터리라고 하는 요 소재는 당연히 리튬 가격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죠. 자, 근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또다시 리튬 가격이 오히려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보시다시피 자, 올해 여러분들 삼 분기부터 딱 여기 칠월이니까 삼 분기부터 시작해서 리튬 가격이 한번 고점을 찍었다가 한번 이제 눌림목을 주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여기 앞에는 이 고점이 확실하게 돌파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요번에 리튬의 가격이 여러분들 적어도 십일만에서 십이만 위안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 리튬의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 손익분기점이 십일만 위안입니다. 그러니까 리튬을 채굴하는 채굴업자들의 입장에서는요, 리튬 가격이 십일만 위안까, 십일만 위안 이상으로 올라가 있어야지만 이 리튬을 채굴했을 때 손익분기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만 위안 아래쪽으로 리튬이 떨어지게 되면은요, 채굴을 안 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왜 지금까지 계속해서 중국에선 채굴해서 가격을 떨어뜨렸냐면은 중국 정부에서 보조금을 줬어요. 너네 적자나도 괜찮아, 내가 돈 줄 테니까 계속 채굴해, 이런 식으로 보조금을 꾸준하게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생산량이 늘어났던 거지만, 이제는 중국 정부에서 여러 보조금을 중단을 해버렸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미국에서 배터리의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근데 미국의 배터리의 수요를 중국에 원래 받쳐줬었지만 이걸 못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리튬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계속 생겨나니까 리튬의 가격이 지금 현재가 여러분들 칠만 구천백오십 위안인데 이게 십일만, 십이만 위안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현재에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리튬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는 떨어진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 것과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연동에 대해서 움직이긴 하지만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커플링이 되는 데까지 어느 정도의 시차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말은 즉슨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게 리튬의 가격 상승이 있기 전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리튬 가격이 정확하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거는 시월 이십일부터 올라갔었는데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건 여기 시월 십오일부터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요, 삼 일에서 사 일 정도가 먼저 선반영으로 땡겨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 그 말은 즉슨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어도 리튬 가격이 또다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요만큼의 상승분이 지금 에코프로비엠의 주가에 미리 선반영이 돼 있던 거고, 여기서 이제 리튬 가격이 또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또다시 이걸 또 선반영을 시켜서 주가를 끌어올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말은 즉슨 주가가 떨어지는 거 괜찮다. 어차피 리튬 가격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우리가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지금 그럼 이제 주가의 흐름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에코프로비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가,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당연히 이제 떨어지는 거, 아이, 그럴 수 있죠. 주식이라는 게 맨날 올라가기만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떨어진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신경을 크게 쓸 필요는 없고, 어차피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잡아보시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를 좀 잡아봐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걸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일단 이겁니다. 에코프로비엠은요, 지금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일선의 추세가 끊이지 않았어요. 그렇다는 거 오일선의 추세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우리가 반등을 보여줄 수 있기는 하지만, 지금 일단 약간 좀 시장에서 전체적인 수급이 이차전지 쪽에서 빠져나가면서 약간 좀 통신이나 다른 섹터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매수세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외국인들은 벌써 차익 실현을 조금씩은 하고 있어요. 물론 차익 실현을 한다고 해서 끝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서 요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주가가 이제 오일선을 좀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는 이제 우리가 요만큼을 분할 매수로서 안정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오일선 정도를 우리가 일 차 매수 타점으로 잡고요. 이십일선 정도를 이 차 매수 타점으로 잡으면 되는데, 이 이십일선의 특징은 주가가 이 위쪽에 이렇게 계속해서 위치를 하면은 조금씩 이렇게 따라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 요만큼 정도를 우리가 분할 매수로 가져가면 된다. 그러면 우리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일 차 매수 타점 그리고 이 차 매수 타점은 우리가 얼마 정도로 이제 잡아놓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에코프로비엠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가 하나 걸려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아니면 요 앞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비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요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을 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나노캠텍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나노캠텍을 만약에 아침 일찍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이제 나노캠텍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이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다시피 시월 이십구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보시게 되면은 제가 요 나노캠텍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여덟 시 오십 분에 요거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렸었는데요. 자, 그래서 저에게 요 종목 받아가신 분들 오늘 또 하루 만에 다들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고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매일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또 이제 보시게 되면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 자, 보시다시피 시월 이십팔일 어제입니다. 보시면 제가 텔콘 알에프제약이라는 종목을 또 이렇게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텔콘 알에프제약이 그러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를 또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어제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항상 이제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이런 분들 되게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마음에 이제 좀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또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다 보니까, 아, 그럼 이제 주식 쪽에서 이분들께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은 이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다, 들어와서 내가 정말 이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어떤 분들께서 이제 텔레그램방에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김난영님께서 세 시 이십이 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이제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김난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진짜 이 텔레그램 방에 당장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상단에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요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